여러분 안녕하세요. 레하. 제 친구를 데리고 왔는데요. 이번에는 다른 친구예요. 근데 방금 저저저저저 것도 못 보셨겠지만 지금 5초째예요. 어쨌든 나와.
딴따다.
야, 그쪽 아니야!
따다다 따다다다.
아니.
안녕하세요, 시안이라 합니다. 제 본명은 나중에 말할 거고요. 저는 틱토커 선배, 저의 선배인, SR 선배인 시안이라 하고요. 틱톡에선 오랑우탄이라는 이름도 되고, 그 다음엔요, 소문자로 MIL19_91입니다.
제 친구 채널에 팔로우도 해주고 하트도 눌러주세요.
댓글도 달아주세요. 저 댓글 아예 없어요, 거의.
저 친구한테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.
그러니까요, 칭찬도.
여러분, 저 친구의 댓글이 50개가 됐다면 제가 이제부터 진짜 목소리로 맨날 촬영하겠습니다.
어허, 나는 지금 진짜 목소리인데.
나도 지금 진짜 목소리 아닌데.
<laughs> 응, 맞아, 넌 진짜 목소리 아닌데.
이거 봐. 나 너무 다르다, 너.
<laughs>
야, 오늘의 내 컨텐츠! 서로 배 돌봐주면서 돈을 두 배로 벌면서 돈 다 벌면 서로 조금씩 나눠주기.
맞아.
옆에 소환.
소환, 패스원, 패스원, 패패패패 패스원.
이제 어린이로 변신.
거의.
야, 나 근데 산책 미션 있어서 좀 걸을게.
근데 나 소리 못 들어.
왜?
안 들려.
아, 그래? 그러면 오늘의 미션은 개인이야.
<laughs> 오늘의 미션 방금 자기 거는 자기가 한다.
오늘의 컨텐츠가 바뀌었다. 서로 배 돌봐.
근데 우리 컨텐츠 못 찍지 않아? 그냥 니만 찍는 거잖아.
왜?
어.
야, 그럼 이렇게 하면 되지. 오늘의 컨텐츠 서로 미션을 하면서 돈을 나눠주자.
네. 마지막에 나눠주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로블록스 이제 단게임 하는 걸 찍을 거예요, 여러분.
근데야, 야, 근데 너 돈 100 있냐?
돈 100 없는데?
100 있어야지 그 계산기 살 수 있는데.
가수 미아 관련 정보가 궁금하시면 가수 미아에 대해서 알려줘.
나 근데 있잖아, 갑자기 오늘 또 해킹당했는데.
미아 관련 TV 콘텐츠 시청을 원하시면 미아 검색해와 같이 말씀해주세요.
아니 진짜 내가 사진 찍어서 보내줘?
여야? 어?
뭐라고?
아니, 나 해킹 당했다니까, 오늘 또?
오늘도?
아, 지금 10원밖에 안 돼.
어, 뭐야. 야, 100을 모아야지 계산기를 사서 돈을 나눠줄 수 있는데.
어떡해.
아, 몰라. 망했어.
그럼 우리 영상 바꿔야 돼, 또?
아니야. 그러면 이렇게 하면 되지. 네가 우리 집에 놀러 와서 계산기 네가 설치하고 내가 너한테 돈을 50 누르면 너한테 되지 않을까?
어, 돈, 그렇네.
아니, 나 어차피 우리 집에 있으니까 우리 집 계산기구나.
음,
아, 어떡하지? 야, 그러면 너 돈 한 150만 모으자.
그래.
그 다음에 딱 10만 주면 돼, 너는.
알겠어.
야, 하자, 빨리 어린애로 변신해.
그럼 너는 나한테 50 준다는 말이야?
아니?
몇?
어, 100.
100?
어.
야, 그럼 50, 그 다음에 주고 50 줘야 돼.
<coughs> 앉아. 야, 야, 너 미션 그 물음표 떴다.
응.
야, 빨리 어린애로 변신할래? 돈 두 배로 벌고 싶으면?
어,
뭐야, 너? 너 왜 이렇게 미션 많아?
물음표. 일단 물음표 할게요.
제 친구, 그, 목소리 요런 거만 좀 나올 것 같은데, 운명이 좋으면 잘 얼굴로 나올 거예요.
아, 근데 그 얼굴은 안 나올 것 같은데요?
아니, 그 뜻이 아니라 로블.
아, 여러분, 저희 언제 있잖아요. 제 친구 10만? 한 5만 되면 저희 로블록스 닉네임 공개할게요.
야, 그 순간이동 누르는 거 보면 딱 네 아이디 알아.
어때? 어, 그러면 우리 안 눌러야 되겠다. 누를 거면 꺼야, 잠시만 꺼야 되겠다.
야, 근데 너는 괜찮은데 내가 안 괜찮아.
왜?
아, 너도 안 되는구나. 밑에 그,
아, 근데 어차피 나는 괜찮아. 공개해도.
나도 괜찮아.
그럼 우리 지금 공개할래?
그래?
공개합니다. 그거 친구 열어서. 하나, 둘, 셋.
둘, 셋. 잠깐만, 짜잔. 여기 위에.
일단, 배정현 저기가 맨 위에 있는 게 한,
야, 내 이름을 봐.
어?
내 본명을.
니도 어차피 내 본명 말했.
오, 그렇구나.
어차피
세상에 정윤이라는 사람은 많아, 어차피.
뭐야? 어, 근데 어차피 네 이름 알 거 아니야. 성까지 말했잖아.
어, 맞네? 아니야, 세상에 비정윤이라는 이름이 있을 거야, 아마도.
없으면 어떡해?
없으면 뭐, 망하는 거지.
아, 근데 망한 건 아니야. 오히려 좋아. 인기가 많아지잖아. 근데 얼굴을 안 해서 다행이야.
야,
응?
여러분, 제 친구 채널 팔로우 진짜 하세요.
저 얼굴 안 했어요, 근데.
그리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, 저 친구한테.
틱톡에서. 저 진짜 저희 엄마 빼고 진짜 댓글 안 달았어요, 아무도.
나는 달고 싶은데 뭔가 부끄러워.
아니야. 아니, 제발 달아줘. 너까지 왜 그래?
<laughs> 캠핑장 가자.
알겠어.
아이고야, 이거 쉽다. 아야, 생각해보니까 너는 못 보여주잖아. 내 화면에 없으니까.
어, 그렇네.
제 아이디는요. 제 아이디는 요 KSSKSSU 짝대기 4998입니다.
Big time I
누구야, 씨.
want
빼빼빼 오소리 주. 어? 야, 이 사람이 오소리 주면 재규어 준대.
응? 야, 그거 아니야, 안 돼.
이 싫어. 싫음. 싫음. 못생김. 솔직히 못생겼잖아. 그치? 나는 외모로 보지. 이거,
어디 있어, 그 사람?
메가펫. 야, 잠깐만. 메가펫? 야, 보통 메가펫 못 주잖아.
응.
근데, 뭐, 메가펫?
<coughs> 사기, 사기, 오소리 절대 안 줄 거야. 나, 그리고 내,
우리는 우리 상황극 할 때 써야 된다고. 헉, 헉.
여러분.
여러분, 이거 사기당했는데 보이세요, 진짜?
아니, 진짜 여러분. 저번이 재교랑 오소리를 바꾸재요.
진짜 레전더리는 거의 못 주거든요?
근데, 오소리는 제가 제일 애착 펫이어가지고 못 줘요, 절대.
아니, 제가 뭐 대통령을 주라 해도 못 줘.
야, 대통령은 솔직히 아니지.
장난이고요. 한 1만 주면 줄 거예요.
나는 3만.
아니, 나는 한 100만
아야, 100만 원 솔직히.
주면 줄 것 같아요, 솔직히.
저는 재결을 되게 싫어해요. 왜, 못생겼잖아요.
왜요? 아,
솔직히 못생긴 펫은 좀,
싫어요?
네. 야,
응?
나 목소리가 이상해. 야, 나 목소리가 이상해.
아니, 너 가래 때문에.
아니야.
네.
<coughs>
맞는데.
돌아왔다. That's right, I want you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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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u. Mommy, daddy, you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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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u. 야, 너 이거 알지? 그 욕 많이 나오는 그 고양이.
뭐?
그 뭐 하면, 찌?
아,
걔 알지, 걔.
어. 백설이?
아니, 백설이 말고 그 고양이야, 걔. 그 어떤 빡빡이 채널에 나오는
아, 이해 완료. 이해 완료. 그거 왜?
그 고양이는 왠지,
어, 나 이제 150 벌었어.
더 벌고 싶으면 더 벌어도 되고, 더 벌기 싫으면 더 벌지 마.
그래, 어쨌든 그 하자.
잠깐만, 나 이 사람 집 한 번만 가보고.
편집용품.
안녕하세요.
와,
우와.
내 집에 와.
알았어. 근데 너 100 있지?
어, 어.
100으로 여기다 설치해, 그 계산기.
계산기? 어.
봐봐. 그 레전더리템 들어간 다음에 파티에 들어가서 거기 뒤로 가다 보면 계산기 있어.
내 레전더리 템이 어딨어?
그 레전더리라고 알 수도 있어?
아니,
그 일반 옆에
테마 가구라 써져 있는데?
테마가구? 그럼 그거 눌러봐.
어, 일반 가구 옆에.
야, 잠깐만, 나 집 가서 좀 봐볼게.
레전더리라는 거 아예 없어요.
아, 그래? 내가 헷갈렸다. 일반 가구 다음 옆에 있는 테마 가구 눌러봐.
눌렀어.
그 다음에 뒤로 가다 보면 파티라고 있거든?
파티?
어,
파티가 어딨지? 한국어로 써져 있지?
어.
왜 안 보이지?
파티 좀 뒤로 가야 돼.
어, 파티, 일단, cute 패션.
파티, 파티 들어간 다음에 뒤로, 맨 뒤에 가면 100짜리 급자 등록기라고 있거든?
파티 여기 있다.
그거 눌러서 사.
어, 됐다.
그거 이제 내가 너한테 갈게.
어,
오케이, 내가 돈 좀 줄게.
음,
50,
오케이.
또 50. 이제 얘 삭제해.
알겠다. 판매.
이제 너가 우리 집에 올 시간이다.
알게. 잠시만, 우리 펫 좀 여기 화장실 좀.
어,
화장실만 딱 가면 돼.
여러분, 저 친구 그 틱톡
틱톡 팔로우 알죠? Follow me, follow me. 어,
순간이동해.
아니야, 나 얘 있잖아. 드라이브 해야 돼서 네 집 그냥 찾아갈래.
그래. 여러분, 저 친구가 올 동안 저는 누워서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대웃기네. 신기하고.
우리 집 아직 안 왔어?
응?
안 왔구나.
웃자, 웃자, 작은 별. 빨리 와라, 작은 별. 야, 그냥 습관이도 해.
어,
야, 10만 조심.
알겠다.
나. <coughs> 헤헤. 야, 너 그래도 돈 90 생겼네.
응. 야, 그래서 내가 너한테 10 줘서 내가 이제 네가 나한테 100 줬으니까 나 이제 200 몇이었다? 240.
이사?
240이야, 이제.
이사요?
어?
이사요?
아니, 240이라고.
그러니까 이사요.
네 얼굴 시진핑.
어.
TDP?
네 얼굴 시진핑.
아, 왜 놀려?
아, 야, 니네 오빠한테 그 방금 네 얼굴 시진핑이라 말한 사람.
아니, 어디야?
응, 나 남자 아니야.
어?
왜 널 남자로 만들어, 이씨.
<laughs>
너 미래 남친 얼굴 시진핑.
아니거든.
너 미래 남친 없음.
저 남친 안 바꿨네요?
그러면 레하.
야, 니네 언니한테 바꿔봐.
나 싫어. 그럼 레하.